안녕하세요. 최용훈 원장입니다. 제 영상들을 많이 보시면 이런 치아는 어떻게 살렸고 그런 증례들을 많이 보여드리는데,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제 입장이 아니라 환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만든 영상입니다. 자, 썸네일에서 이미 보셨겠지만 이 치아를 한번 보세요. 남아있는 치아가 거의 없고 특히 중간 부분이 많이 썩어서 없어졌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고, 당연히 치아는 엄청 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런 치아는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치료를 잘 권하지 않고, 무엇보다 이렇게 부러지기 직전의 치아를 안 부러지게 안전하게 뽑는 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아무리 치료 중에 부러질 수 있다고 말씀드려도 실제로 부러지면 굉장히 서로 곤란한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제가 이런 치아를 치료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이 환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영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 이게 이 환자분의 치아 상태입니다. 임플란트가 거의 열 개 가까이 되어 있고 또 다른 부위에도 임플란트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임플란트는 못하겠다. 치과를 갈 때마다 하나씩 빼라고 하는데 이걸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생각하시고 남아있는 치아가 안 좋은 건 알지만 어떻게든 살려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신 상태입니다. 빼야 할 이유는 차고 넘치지만 이제는 그냥 빼기보다는 뭐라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임플란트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된 거죠. 여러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읽었던 마지막 잎새라는 문학작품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병에 걸린 소녀가 창밖을 보면서 나뭇잎이 하나씩 떨어지는 걸 보고 있는데 저 잎사귀가 다 떨어지면 나도 죽게 될 거야 라고 체념하고 삶의 끈을 놓으려고 합니다. 그때 무명 화가가 담벼락에 잎사귀 하나를 그림으로 그리게 되고, 다음날 이 소녀가 창밖을 보았더니 정말 놀랍게도 하나 남아있는 이 잎사귀를 보고 다시 삶의 의지를 일깨워서 건강하게 살아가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에게는 그냥 치아 하나이고 이래서 빼야 되고 저래서 빼야 되고 다 맞는 말이지만 이 환자분에게는 이 치아가 마지막 잎새인 거죠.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려내서 그 마음을 치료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치아의 수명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수명을 알 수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강하고 오래 사실 것 같은 분이 갑자기 돌아가실 수도 있고 또 그 반대의 경우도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부디 제가 살려드린 치아가 마지막 잎새가 되어서 환자분께 희망이 되고 치아 건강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